여기는 너무 어려운 수들이 많아. 그거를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설명을 좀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삼삼으로 들어가라고. 삼삼으로. 고목이라도 삼삼, 외목을 놨을 때도 삼삼. 이 고목부터 먼저 한번 해보자고. 고목부터 흑이 삼삼을 들어갔을 때 백이 요렇게 할 가능성이 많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다른 수 쓰지 말고 그냥 하점에다 붙여가지고 받으면은 젖히고 뻗어주면은 같이 뻗었을 때 흑이 손해가 전혀 없는 상황이야. 뭐 이렇게 놨을 때 흑은 이게 아니 안형이 같이 지는 상황이야. 왜? 여기를 막으면은 뭐 이쪽으로만 해도 사는 수고, 그지? 뭐 이렇게 해놔도 사는 수잖아, 무조건. 받으면, 그지? 이러면 사는 수인데, 하는데 이게 돌이 몇 개 서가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서가 있으니까 상당히 많이 불려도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게 내가 많이 불리지 말고 그냥 이 하점 입구자 쪽으로 그렇게 뺐다가 하면은 일단 이 사람 지키려면 이리 해야 되라, 그지? 여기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때는 이거 하는 거야. 해놓고 이렇게 받으면은 이 자체로 교환을 해놓고 이쪽으로 지키면은 이걸 하면은 그냥 끊어도 돼. 끊어도 뭐 이리 놓으면은 내가 굳이 이런 거 하면 내가 약점이 생기거든. 그냥 뻗어도 된다. 어차피 자기가 이걸 먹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럼 또 내가 다른 데 갈 수 있는 거야. 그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거고. 응? 여기서 삼삼을 들어갔을 때 이쪽으로 놓고 여기를 놓고 여기를 놓고 젖히고 이 단 젖혔을 때, 그래, 단수를 치지 말고 이 단 같이 젖히는 거야. 그럼 백이 정수는 그냥 있는 거야. 이으면은 빠져야 돼. 빠지면은 이쪽으로 놓고 이쪽으로 놓고 이쪽으로 놓고 이렇게 빠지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나 여기나를 두면 되는 거예요. 이걸 하지 않고 이쪽으로 먼저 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걸 먼저 해도 돼. 일이나 일이나를. 여기는 여기에 약점이 좀 있고 이거는 그 약점이 좀 없잖아. 그래서 장단점 같이 있는 거예요. 왜 이쪽으로 안 와도 되냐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이만큼 불렸으면 오는 게 요 정도 올 거라고. 그렇잖아? 여기가 세 칸을 벌렸으면은 이걸 상대를 해주면 안 돼. 이리 놓고 우리가 이런 정석을 썼다고 가정했을 때 막 여기를 하나 놔야 되잖아. 응? 이렇게 놔야 되면은 자 보라고. 요거 정, 요까지 정석이잖아.
응? 또 여기 이쪽은 이쪽 정석이잖아. 백이 강하면은 일 인 정도로 또 들여다볼 수 있겠지, 그지? 그렇잖아? 끊자고. 이 끊자고 해가지고 안 끊기려고 이러면은 이렇게 뛰었을 때 또 한 개 놔야 되잖아, 이쪽을. 응? 그러니까 요리 놨을 때는 충분히 요런 거 하나 교환해 놔 놓으면은 이쪽으로 받으면은 젖히 가지고 나가면은 이을 거 아니야, 그지? 어차피 끊긴다고. 이게 끊기면은 백이 곤란하겠지? 근데 이러면 좀 곤란할 거 아니야, 그렇지? 만약에 이렇게 끊는다면은 이 끊었을 때는 이걸 잡으려고 끊는 거 아니야, 그지? 그때는 잡아 먹으라고 이렇게 해줘야 돼. 놓고 이것도 잡아 먹으시오. 그렇잖아? 근데 지금 여기서 하수분들은 이걸 또 손을 댄다고. 그러니까 이 자체로 이미 흙은 이 돌 자체가 할 짓을 다 한 거야. 다 했기 때문에 여기서 어디로 가면 좋겠는가를 판단해 가지고 이 여기를 오든 여기를 가든 이쪽으로 오든 이쪽으로 가든 다른 쪽으로 놓고 해야지. 여기 끊기는 거는 이쪽으로 다치면은 이리 이어도 되지만은 사실 버려도 별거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자기 먹어야 되잖아, 이렇게. 그지? 그럼 또 딴 데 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해서 이렇게 욕심을 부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를. 이제 이때 이제 어떻게 하는가, 여기에다 두면은 이 돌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놔야 되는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돌 자체의 교환으로 이게 할 도리는 다 하고 간 거예요. 그 사람이 잡으러 가려고 하면 이래야 되는데, 응? 뭐 이래나 이래나 이래야 돼. 이게 죽냐고 이렇게 놓으면, 그지? 응? 또 이렇게 놓으면 죽냐고. 이렇게 놓으면 안 죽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리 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지? 이 놓으면 이거 하나 해놓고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큰 집이 날 수가 없이 요렇게 해가지고 젖히고 다음 치면 안 돼. 그냥 나왔을 때 여기 있는 게 정수인데 안 입고 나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나가면 더 곤란이 되는 거예요. 이리 같이 나갔을 때 이 사람 손을 뺄 수가 없잖아. 이게 단수고 나오니까, 그지? 이쪽으로 나오니까 또 나갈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럼 또 나가는 거야. 또 나가면은 이 사람이 젖힐 수가 없잖아. 끊었을 때 단수 단수니까 또 뻗어야 돼, 이렇게, 그지? 요 정도 갖다 놓으면은 이 사람 이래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때 이거 하지 마, 이때는. 왜 그렇게 해서? 원래 여기를 보통 끊는데 지금은 이쪽으로 끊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냥 여기를 그냥 놔. 그냥 놓으면 이 사람 이렇게 갖다 붙인다고. 이것도 안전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젖히고 놓고 빠지고, 이거 했을 때 나중에 진행될 때 여기가 선수 형식이 될 수 있어. 왜 선수 형식이 되냐면은, 물론 지금 백둘 차리니까 흑이 두고 뭐 다른 데 두겠지. 이렇게 여기 좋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이런 식으로 했다고 가정해 봤을 때 이 돌이 선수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왜 그러느냐, 딴 데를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은, 딴 데를 이렇게 둔다면은 여기를 끊어. 단수를 치면은 이게 반선수잖아. 지금 봐봐. 이 돌을 움직이자니 이쪽으로 왔을 때 여기도 놔야 되고 이쪽도 놔야 되는 문제가. 그래서 이 사람이 안전하려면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럼 뭐 추가공 관계없지. 나가면 장문이니까 일단은. 그때 여기를 두면은 이쪽으로 놓으면은 이리 넘어가면 되고, 그럼 이게 별거 없잖아요. 이쪽으로 오면은 이리 왔을 때 젖히고 놓고, 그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그지? 그럼 이걸 먼저 놓고 놓고 젖히면은 지금 세수 세수잖아. 이리 해야 되거든, 그지? 근데 이게 지금 안 되잖아. 이리 놓으면 양단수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리 놓으면은 내가 한 수 빠르잖아, 그지? 어, 놓으면은 한 수 빠르잖아, 그지? 요리하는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단지 요거 하나 띈 게 아니고 여기도 집이고 여기도 이상 깨 깔끔하게 되는 거야, 이게. 여기 자체가 놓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놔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를 놓든지. 그럼 여기 놨을 때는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붙이면은, 음, 이렇게 했을 때 이 집이 상당히 생기고 여기 또 약점이 커버가 되고 여기 약점이 생기니까 또 이걸 하나 놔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게 너무 이 중복으로 되어 있고, 이걸 이래 했을 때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 자체는 금기사항이야. 나중에 이쪽으로 단수 칠 수 있는 기회를 없애버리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래서 그냥 젖히는 그 자체를 잘 생각해야 돼. 이렇게 붙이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붙이실 때는 붙이거든 젖히주는 거야. 젖히고 놓으면은 호구는 급수도 하고 나가 막을 때 하나 나가고 나가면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떤 집 이라든지 해야 되는데 이리 했을 때는 요렇게 하나 끼우면은 이쪽은 못 하잖아요. 올라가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이리 나왔을 때 여기를 만약에 보강을 하면은 그때는 흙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거예요. 항상 이 기운 가면은 이만큼 올 때, 그때는 이걸 해줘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뻗고, 이렇게. 여기 약점이 있잖아요. 이게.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해갖고 안 될 것 같으면 이리 붙여도 돼. 그렇잖아? 이리 하면 탄수 치고 이럴 때 손 빼고 가는 거고, 그냥 이리 놓으면은 이 자체로 이렇게 하고, 응? 이거 하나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냥 놓는 거야. 이리 막았을 때 그냥 놓는 사람 있잖아, 그지? 그때는 요걸 하나 젖히나 받고, 어, 뭐 이어도 되고, 이으면은 여기에 나중에 이쪽이나 이쪽이나 맛이 있다고. 백으로서는 놔야 될 정도는 이걸 안 놓고 그냥 이렇게 갔다 그러면은 나중에 노리고 이런 부분이 넓을 때는 그냥 붙여주지 마. 그냥 놔도 이 사람이 어차피 이쪽이나 이쪽이나 놔야 돼. 그럼 여기 약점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리 붙이는 약점도 있고 이렇게 하는 약점도 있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힘들어져. 그러니까 이걸 놓는다고. 그지? 놓을 때 네 칸 정도는 네가 벌리라 하고 이렇게 놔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정도 놔도 여기까지밖에 못 벌리거든. 이 자체는 집이 커 보이지만은 큰 게 아니야. 이거는 크기 둘 차례 이걸 손 빼고 그냥 이쪽으로 놓으면 돼. 집을 만들라고 그렇지, 그지? 이 띄었을 때는 이쪽을 붙여도 괜찮은 거예요. 응? 이 젖히면은 끊어가지고 이 띈 수가 좀 어색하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지? 이렇게. 그렇잖아? 이거 끊어봐야 이쪽으로 올라가 쌓아 올라가란단 말이야. 흙이. 그러면 흙이 불리한 게 없는 거예요. 그지? 그쪽으로 나가면 이쪽으로 했을 때 여기서 고목에서 이제 전에 보면은 이리 들어가 가지고 이리 놓으니까 막 바둑이 어려우니까 이리 놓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이리 받고 흙이 이리 놓고 놓으니까 이리 제쳐야 되는 거를 이렇게 단수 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응? 기력이 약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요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요렇게 놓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백은 이걸 한 단수 쳐놓고 있고 이걸 붙이는 거야. 붙이면 이 지금 현재라도 이게 정수야. 현재라도. 그러면 젖히는 것은 이게 있는데 지금 여기가 이 돌이 중복으로 되어 있는 거지. 이상한 중, 여기도 중복인데 요거는, 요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안 하고 이리 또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양호구되는 급수를 넣으면은 그때 이제 빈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수니까 단수 치고 나가야 되잖아. 그럼 나가.
그럼 축으로 모는 거예요. 이게, 이걸 빈축이라고 그러지, 그지? 놓으면은, 놓으면은, 요렇게 막으면 두 수만에 죽는 거예요, 이게.